네, 안녕하세요. 김용재TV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하이드라V 스킨하고 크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안하고 나서 이 스킨을 보통 바르잖아요. 그래서 요 스킨은 하이드라V softening 로션이라고 이제 이름하는데, 노르웨이 피오르드 워터 함유된 스킨으로 피부를 더욱 촉촉하게 하며 피부 속에서 스스로 수분을 차오르게 하여 수분력을 가지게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스킨에 그 European Coastal Plant라고 해서 그 수분기를 열으는데, 그러니까 수분기를 이렇게 잘 들어가게 하는 거죠. 피부 속 깊이. 그 성분이 European Coastal Plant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수분을 또 이렇게 우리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또 이렇게 잠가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하와이안 아사이로 딱 잠가줍니다. 그래서 세 가지 타입으로 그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노르웨이 피오르드 워터, 그리고 European Coastal Plant, 그리고 하와이안 아사이, 요 세 가지가 딱 들어있는 제품이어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네. 자, 손바닥에 조금만. 자, 이게 이렇게 보면은 빛도 나는 것 같고, 자, 이게 향도 은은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좋습니다. 다른 거 이렇게 보다도 이렇게 발랐을 때 좀 이렇게 빛이 나는 느낌이 좀 나요. 다른 거는 그렇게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없는데 이 제품 쓰면은 좀 반짝반짝한 느낌이 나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약간, 예, 펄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요거는 일단 닫아 놓고요. 그리고 하이드라V 모이스처 크림, 예, 요 제품, 예. 요 이렇게 물방울 3개 표시가 있다는 거는 수분이 되게 많이 들어있다는 그런 표시라고 하네요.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서 자, 등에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요 제품은 초강력 수분력 크림이에요. 그래서 하와이안 아사이 아까처럼 그 성분이 이제 피부 속 수분기를 꽉 잡아서 하루 종일 지속되는 탁월한 수분력으로 촉촉한 피부가, 예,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되게 이것도 좀 반짝반짝 거리죠? 예, 피부가 비교가 되나요? 예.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예. 향도 맡아볼게요, 제가. 너무 향이 부드럽고 상큼하고 약간 이렇게 세진 않으면서 자연스러워 너무 좋아요. 네. 자, 이제, 네, 여기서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